안녕하세요. 사진찍는 회계사입니다. 지난번에 인물용 카메라 추천해달라는 질문에 대해서 제가 답을 드렸는데, 또 역시나 만만치 않게 인물용 렌즈 추천해달라는 질문이 많이 받거든요. 근데 아 진짜 인물용 렌즈는 바디보다 더 답을 하기가 어렵긴 한데, 그래도 제품을 고를 때 결국 선택하는 게 이제 조리개와 초점거리잖아요. 뭐 줌 렌즈냐 단렌즈냐, 이것도 결국에는 이제 초점거리를 고르는 문제이고요. 그래서 조리개를 선택할 때는 뭐를 고르는 게 좋고, 초점거리를 선택할 때는 뭐를 고르는 게 좋을지 기준을 잡고 이야기를 해보면은 그래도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가지고, 이 답이 없는 문제긴 한데 이 문제의 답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조리개부터 이야기를 좀 해보자면은, 인물사진은 가급적이면은 조리개가 많이 개방이 되는 렌즈가 좋긴 합니다. 조리개가 많이 개방이 되면은 뭐 이런 사진도 촬영할 수 있고, 또 뭐 이런 사진, 뭐 이런 사진, 뭐 이쁘잖아요. 물론 이런 거를 좋아하는 거는 이제 우리의 <laughs> 취향이긴 하고, 이제 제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배경 다 날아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그건 뭐 이제 본인 상황에 맞게 본인의 배우자나 여자친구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본인의 남자친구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뭐 자기만의 처세술로 어, 잘 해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것까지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리긴 어렵고, 만약 배경이 너무 날아가면 안 되는 상황인데 내가 이 조리개가 많이 열리는 렌즈를 사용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문제가 안 되는 게, 그냥 뭐 조리개를 조여버리면 되잖아요. 그래서 조리개는 일단 열리면 열릴수록 좋습니다. 많이 개방되는 렌즈가 있으면은 상황에 따라서 열고 싶을 때 열고 조이고 싶을 때 조이면 되니까요. 다만 이제 많이 개방이 되는 렌즈일수록 비싸지고 무거워지니까 이 부분은 이제 본인 상황이나 예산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만, 이 무게나 부피 같은 거는 직접 만져보시고 판단을 하시기를 진짜 강하게 권해드릴게요. 이게 뭐 들고 다닐 만한지 어떤지는 스스로 판단하고, 이것은 사실 이제 남의 말은 무시하시는 거를 제가 권해드리거든요. 아니, 권한다기보다는 제 개인적으로는 무게에 대해서만큼은 절대로 절대로 남의 말을 들으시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것도 뭐 사진 커뮤니티나 이런 데 가보면은 무거운 렌즈 들고 뭐 여행 다니면 안 된다고 막 이렇게 뭐 엄청 이상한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런 글을 읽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그 가스라이팅을 당할 수가 있거든요. 어, 무거운 거 들고 가면 진짜 막 큰일 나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이게 무거운지 안 무거운지는 사람마다 다 기준이 달라요. 자신의 체력, 근력 다 다르고요. 차가 있는지 차가 없는지에 따라서도 상당히 많이 달라지고요. 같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연령대에 따라 또 뭐 상황에 따라 다 달라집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아이를 낳기 전에는 진짜 막 바리바리 다 싸들고 다녔거든요. 아무리 무거워도 그냥 다 들고 다녔어요. 뭐 힘들기도 했지만 뭐 들고 다닐만 해가지고 와이프랑 예를 들어 뭐 이 주짜리 유럽 여행 갔을 때도 옛날에 그 무거운 디에스엘알에다가 세로 그립 붙이고 strobe 달고 이사칠공 줌 렌즈 이 점 팔 엄청 큰 거에다가 삼각대까지 다 들고 다녔거든요. 저는 지금도 그거 너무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혀 후회하지 않아요. 신혼여행 갔을 때도 카메라 세 대, 삼각대 세 개, 동조기에 strobe 두 개까지 다 챙겨갔었거든요. 덕분에 몰디브 가서 제가 촬영하고 싶었던 사진들 다 찍어왔고, 저는 지금도 이때 사진들 보면 너무 좋고요. 그냥 뭐 한 장 한 장 다 그리운 제 추억들입니다. 게다가 그 와중에 제가 짐벌까지 들고 가서 동영상도 촬영했었거든요. 제가 얼마나 이걸 바리바리 싸들고 다니는 사람이었는지 이건 것만 봐도 다들 아실 것 같아요. 이건 라이카 Q로 촬영한 영상이었는데 와, 지금 봐도 너무 좋네요. 그때 짐이 너무 많아서 오버차지까지 냈는데 아, 저는 일도 진짜 전혀 후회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그러다가 막상 <laughs> 아이가 태어나니까 어, 지금은 가벼운 것만 찾게 됩니다. 예전에는 쳐다도 보지 않았을 것 같은 요런 그 팬케이크 렌즈도 구매해서 쓰고 있고요. 사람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장비가 크다 보면은 제가 애를 키우니까 가끔 아찔한 상황이, 제가 이거를 이제 보통 스트랩으로 이제 크로스로 메고 다니다가 우리 첫째가 요 렌즈에 얼굴을 부딪히는 경우가 꽤 있었거든요. 이게 렌즈가 이렇게 작으면은 몸에 착 달라붙는데, 이렇게 렌즈가 크면은 바디가 누우면서 이제 렌즈가 밑으로 어, 늘어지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애랑 어디 가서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아빠 하고 이제 애가 달려들다가 이런 렌즈에 얼굴 탁 부딪히고 아야 했어 하고 막 이렇게 <laughs> 몇 번 울어가지고 어 이거 위험한데 해서 그 뒤로는 가벼운 것만 찾게 되고, 간혹 이제 이렇게 좀 큰 렌즈를 들고 나가게 되면은 굉장히 주의를 하게 됩니다. 즉 이것도 뭐 사람마다 상황마다 다 다른 거예요. 애가 없으신 분들은 뭐 그런 걱정할 필요 전혀 없잖아요. 뭐 이게 촬영 기법이나 그런 게 아니고 진짜 남의 말은 무시하시는 게 좋습니다. 역으로 함부로 남한테 충고하면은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내가 허용하는 한도 내에서 무게라든지 뭐 예산이라든지 어, 이 한도 내에서 최대한 조리개가 많이 열리는 렌즈를 구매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초점거리, 즉 화각인데, 이 많은 사람들이 인물용 화각은 정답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반대로 인물용 화각이라는 건 절대 정답이 없다고 꽤나 확신하는 편이에요. 먼저 광각 렌즈로도 이런 인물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이렇게 배경과 인물을 함께 담을 때는 광각 렌즈가 훨씬 편하겠죠. 반면에 망원 렌즈의 경우에는 이제 이런 류의 사진을 찍을 수 있는데, 이런 사진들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이렇게 피사체가 주인공으로 딱 돋보이게 촬영할 수가 있는 것이죠. 즉 뭐냐, 광각이든 망원이든 용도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광각으로 찍을 수 있는 인물 사진이 있고 이렇게 망원으로 찍을 수 있는 인물 사진이 있어요. 광각은 광각 나름대로의 표현이 있고 망원은 망원 나름대로의 표현이 있는 것이죠. 이건 제 의견이라기보다는 거의 팩트라고 봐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닌가요? 그리고 만약에 그게 팩트라면 내가 찍고 싶은 사진이 무엇인지 생각을 해가지고 거기에 맞게 초점거리를 고르시면 됩니다. 다만 내가 찍고 싶은 사진이 무엇인지는 이건 뭐 진짜 뭐 짜장이냐 짬뽕이냐의 문제라서 제가 해드릴 말씀이 없어요. 다만 이제 그게 굉장히 굉장히 많이 고민스럽다는 거는 누구보다도 제가 잘 알고, 저도 얼마나 고민을 많이 했겠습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취향을 파악하기 위해서 사실 모든 렌즈를 다 써봤어요. 고르고 골라도 뭐 예를 들어 둘 중에 하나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은 에이 모르겠다고 그냥 둘 다 사가지고 쓰다가 하나는 어, 요건 좀 안 쓰냐고 이제 팔게 되고 그런 식으로 해결했거든요. 물론 이제 그러다 보면은 중고로 되팔다가 약간 손해를 보는 경우도 있지만 뭐 그 정도는 그냥 수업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고민이 끝날 줄 알았는데 그래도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요즘에도 계속 <laughs> 초점거리 고민하거든요. 물론 이제 관광지 갈 때는 광각을 더 쓰고 휴양지 갈 때는 망원을 더 쓰고 이런 식으로 일부 나만의 패턴이 생기긴 했지만 그래도 뭐 취향도 변하고 상황도 변하고 저도 제가 무슨 사진을 찍고 싶은 건지 잘 모를 때가 많아요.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도 그럴걸요? 그걸 어떻게 남이 정해줄 수가 있겠습니까? 남이 절대로 정해줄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제가 정말 그 사진 잘 찍는다고 생각하는 지인이 있는데 너무 사진을 잘 찍어서 막 그 뉴스에도 나왔거든요. 근데 그 지인이 유럽 여행 갈 때 같이 가는 배우자를 촬영하기 위해서 망원 렌즈를 들고 가더라고요. 유럽인데 칠공이백 백통을 들고 갔어요. 야, 세상에 저는 무조건 유럽 여행은 광각이 진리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발줌이라는 게 한계가 있어요. 발줌은 오직 이 가까운 거리에 있는 피사체에만 영향을 줄 수 있고 저기 이렇게 멀리 있는 피사체는 내가 아무리 움직여봤자 전혀 변하지 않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하늘에 떠 있는 달 같은 이제 천체들이죠. 그래서 발줌으로 모든 걸 다 해결 가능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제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그런 분들이에요. 게다가 특히 이제 유럽 관광지는 길도 막 좁은 곳이 많고 사람도 막 엄청 많고 하니까 이게 내 맘대로 발줌을 할 수 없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넓게 찍히는 광각이 짱이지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좀 사실 그게 거의 정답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와, 세상에 칠공이백 백통을 들고 가서 <laughs> 어, 찍더라고요. 유럽 여행 사진인데 근데 너무 잘 찍었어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와, 저는 굉장히 놀라긴 했는데 물론 이제 제가 그걸 따라할 생각은 없어요. 우리 와이프가 원하는 스타일의 사진이 아니라서. 아, 근데 뭐 그런 사람도 있는 거죠. 이게 뭐 야구 선수를 찍겠다, 연예인 공연 사진을 찍는 뭐 찍덕이 되겠다 하면은 이제 상황에 맞게 멀리 있는 사람을 촬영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망원 렌즈 위주로 구매를 해야겠지만 그런 특수한 상황이 아니라면은 화각은 정말 정말 개인의 취향입니다. 다만 이제 오히려 화각 같은 경우는 남의 말을 좀 들어볼 필요가 있는데, 예를 들어 저는 뭐 무게라든지 바디의 에이에프라든지 이런 거는 절대로 남의 말을 들으면 오히려 이제 잘못된 정보를 얻을 수도 있으니까 안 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 화각만큼은 남의 말을 좀 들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남들이 어떻게 접근하는지, 남들은 어떤 상황에서 어떤 화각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참고해 볼 만합니다. 즉 질문을 할 때 저 신혼여행 갈 건데 렌즈 뭐 들고 갈까요? 저도 했던 질문이에요. 뭐 단렌즈 살 건데 삼십오 밀리미터가 좋을까요? 오십 밀리미터가 좋을까요? 이런 질문 저도 했던 질문인데, 이런 식으로 질문하면은 그게 답변하는 사람들이 아무리 열심히 답변을 해줘도 별로 의미가 없거든요. 근데 그 주변에 이제 잘 찍는 지인이나 작가분들한테 혹시 신혼여행 갈 때 무슨 렌즈 가져가서 그걸로 어떻게 사진을 찍었나요? 혹은 삼십오 밀리미터는 평소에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쓰시나요? 혹시 뉴욕에서 오십 밀리미터로 촬영한 사진 가지고 계신 분 있나요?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면은 그때는 분명히 참고할 만한 답변을 얻을 확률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아, 내가 오십 밀리미터로 유럽에 가져가면은 저런 사진을 찍을 수 있겠구나, 좋은데? 혹은 아, 저건 좀 내가 원하는 게 아닌데, 난 좀 더 넓은 걸 원하는데, 이런 식으로 참고가 되거든요. 하나하나 다 경험을 하면서 이거를 뭐 하기에는 너무 시행착오를 하면서 오랜 시간과 돈을 낭비할 수가 있으니까, 화각은 일단 내가 경험을 해보되 남의 경험을 좀 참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유럽 여행의 그 망원 렌즈 들고 가는 제 지인처럼 이 발상의 전환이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요. 뭐 이 정도면은 렌즈에 대해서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거는 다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당연한 이야기라서 도움이 되었나 모르겠네요. 어, 바디야 제가 몇 개 기종이라도 찝어드릴 수가 있는데 렌즈는 뭐, 어, 기종도 찝어드릴 수가 없을 것 같고 <laughs> 바디를 어떤 거 사셨는지에 따라 해당 마운트를 자기 취향에 맞게 구매하면 되겠죠. 과거에는, 어, 렌즈 에이에프도 상당히 따졌는데 최근에는 에이에프도 다들 이제 상향 평준화 되고 있어가지고 괜찮아지고 있어서 에이에프도 뭐 굳이 그렇게 뭐 심각하게 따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에이에프 관련해서는 엑스디 리니어 모터를 쓰는 소니가 타사보다는 확실하게 한 발자국 더 앞서 나가고 있다고 생각은 해요. 뭐 속도도 그렇고 소음도 그렇고 확실히 엑스디 리니어 모터를 쓰면은 진짜 좋아요. 물론 이제 소니 렌즈가 무조건 다 좋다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에이에프 측면에서만 보면은 대체로 엑스디 리니어 모터를 탑재한 렌즈들은 진짜 흠잡을 데가 없었다. 줌 렌즈도 뭐 zoom in zoom out 하면서 연사를 해도 다 따라다니고 그러니까 그런 건 좀 상당히 놀랍거든요. 그리고 영상 촬영하시는 분들은 focus breathing을 신경을 쓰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이게 뭐 렌즈 스펙표에 focus breathing이 어떻다라고 써 있는 게 아니라서 그걸 일일이 좀 알아봐야 한다는 불편함은 있겠죠. 근데 이쪽은 니콘이 Z mount 처음 시작할 때부터 저렴한 렌즈들도 다 신경을 잘 써놓긴 해서 어, 고르기 쉬운 맛도 있긴 합니다. 소니는 삼오금이랑 오십 점 이 G마스터 때 약간 비판을 좀 받은 다음에 그 뒤로 나온 렌즈들은 굉장히 깔끔하게 잡은 편이기도 하고요. 캐논은 제가 정확하게 다 파악하지 못해서 잘 모르는 렌즈들이 많아가지고 말을 좀 아끼겠습니다. 캐논은 바디들은 대체로 다 사용을 해봤는데 제가 직접 구매도 해봤고요. 다만 렌즈는 많이 사용해 보지를 못해가지고 focus breathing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역시나 뭐 후지나 파나소닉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해가지고 좀 잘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정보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뭐 풍경용 카메라, 풍경용 렌즈에 대해서 어, 추천해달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답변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역시 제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재미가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